초에 한전 들어갔는데 조금 있으니까 일본의 동경전력 사장이 왔어요. 와서 어떻게 한국전력이 그렇게 운영을 잘하느냐 이런 얘기를 듣고 그 당시 사장이 아주 상세히 설명을 했는데 원자력 고리 일 호기 때 일본 사람들이 왔어요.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세계에서 가장 깨끗한 음식, 가장 깨끗한 요강, 요강인가 여광인가 또 주변이 깨끗한 게 일본인데 일본 사람들 대표가 와서 하는 얘기가 고리 원자력 일 호기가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게 청소를 하느냐. 청소의 원자력의 중요성은 제가 강조를 하지 않아서 알 겁니다. 그래서 우리 소장님이 그때 유명하신 소장님이었는데 이런 제가 그때 공무부장을 하고 있을 때입니다. 이런 질문을 해요. 오라 그래서 갔더니 청소가 영어로 뭐라 그러느냐. 제가 몇 가지 단어를 얘기하니까 끝에 전부 다 아이엔지가 붙어 있지. 예, 그렇습니다. 청소는 밥 먹는 시간, 변속하는 시간 외에는 하루 종일 닦는 게 청소야. 그, 그분의 철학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고리원자 일 호기가 일본한테 이긴, 청소에서 이긴, 세계에서 아마 일본이 청소가 일 위일 겁니다. 뭐 그런 예가 있는데 차치하고 제가 하나 몇 가지 말씀을 올릴 거는 한 오 년 동안에 선동가들, 거짓말쟁이들한테 국민이 속았습니다. 원자력은 따라서 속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꼭 부탁의 말씀 올릴 거는 홍보 용어나 다음에 원자력 학회 또 우리 주 교수님 다음 다음 또 회장하실 테니까 용어를 사용할 때 조금 더 현실적이고 강한 얘기를 썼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동국대학의 김모 교수 원자력을 혹독히 비판했죠. 그런데 예를 들면은 우리가 엘엔지를 떼면은 뭐 여러 가지 들쑥, <clears throat> 들쑥날쑥하는 에너지를 보충한다. 좋다 이겁니다. 그런데 엘엔지가 대도시 인근에 있습니다. 또 엄청난 미세먼지가 나옵니다. 많은 사람이 죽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도 이제 역으로 용어를 쓸 때도 사람을 죽이는 이런 정책을 하면 안 되겠다. 목숨에 대한 얘기를 좀 확실히 강조해 줄 필요가 있겠느냐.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오 년 동안에 그래도 공부 좀 하고 이름, 이름을 들을 수 있는 대학의 전문가가 아니고 완전히 저도 참 처음 들어보는 그런 대학의 분들이 전문가로 해서 우리나라 정책을 다뤘습니다. 이제 제발 좀 사람다운 사람, 좀 제대로 정책을 다룰 수 있는 사람이 다루는 전문가 그룹으로, 그룹으로 형성이 돼야 되겠다.
그 다음 제가 고리원자력 일 호기 때 그때 여러분 아시겠지만 턴키 프로젝트에서 열쇠를 받아서 한국전력이 운영을 하는 겁니다. 그때 그 바로 앞에 있는 국민학교 이름이 국민학교입니다. 제가 국민학교 이름이 길천국민학교였어요. 경상남도에서 제일 나빴어요. 근데 몇 년 있다가 경상남도에서 가장 우수한 국민학교가 됐습니다. 왜? 신발을 나이키 신발 신고 뭐 옷도 좀 그대로 입고 아버지 엄마가 그런 대로 교육을 잘 시켰는데 이 문제는 그 선생님들이 그 학교에 와서 선생질 하려고 막 엄청난 압력을 넣었다. 그래서 원자력 발전소 가장 가까운 인근은 원자력 발전소를 비교적 반대를 하지 않습니다. 누가 반대하느냐? 조금 먼 데서 와서 선동해서 원자력을 나쁘게 만드는 거. 이걸 어떻게 좀 신뢰를 들어볼 수 없겠느냐. 그 다음에 아까 추 교수님 말씀하셨지만은 이, 이 계획 예방 정비 기간을 굉장히 지금 길게 막 이 이유 저 이유 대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운영을 할 때는, 원자력 본부장을 할 때는 구십삼 퍼센트였습니다. 이용률이. 그때 미국이 육십삼 정도 됐어요. 그럼 구십삼 빼기 육십삼만 한 이십오 이상은 차이가 났어요. 근데 이게 완전히 이제 역전이 됐어요. 미국이 지금 구십이 넘고 우리가 지금 아까 칠십 얼마 이렇게 되니까 이거에다가 단가를 꼽으면은 높은 엘엔지 단가를 꼽으면 엄청나게 한전의 적자를 만드는 겁니다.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외부적인 압력도 있었겠지만은 한수원 직원이 지금 같은 그런 태도 가지고는 안 됩니다. 죽기 살기로 해가지고 오버홀 하나는 한 호기 오버홀을 이십 일 이내, 그때 이십 일 이내 끝냈습니다. 지금 이게 몇 달 걸려요. 그 다음에 원자력을 운영하는 한수원이 어떤 사장이 오니까 당신 월성 일 호기 죽여. 제가 월성 본부장도 했습니다. 나 못하겠어. 그래서 이모 사장은 나가버렸어요. 나가버려. 누군지 다 아실 겁니다. 그런데 그 다음 오는 사람, 지금 이분인지, 지금 있는 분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그래 하겠어. 그러면 무슨 얘기가 되는가 하면은 월성 일 호기는 고리 일 호기는 자기 아들이고 자기 딸입니다. 자기 딸 아들을 거짓말을 해가지고 어떻게 죽이느냐 이겁니다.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자기 딸 아들, 생산적인 일에 들어가 있는 자기 아들 딸, 대학 교수로 말할 것 같으면 한 마흔쯤 된 교수, 이제 부교수, 교수 들어가려고 하는데 그때 감기 좀 들었다고 총장이 당신 그만둬.
어떻게 이런 짓을 부모 입장에서 할 수 있느냐. 그래서 정말 이건 없어야 됩니다. 나는 못하겠어 하고 나간 사장도 있었다. 이거. 제가 알기로는 그분이 저보다 한 십오 년 정도 후배되고 또 정부에서도 굉장히 유능하고 행정고시도 굉장히 선두주자였습니다. 그만두었어요. 그리고 한 삼, 사 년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습니다. 사람. 지금도 안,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어떻게 할 거냐? 사람이 하는 일입니다. 제발 좀 이제 한수원 사장은 말할 것도 없고 또 다른 전문가들도 전부 다 사람 좀 제대로 관리해야 되고, 두 번째는 제도가 있을 텐데 이번에 그 법무부 장관이 등등을 가지고 시행령을 확대해 가지고 그래도 좀 유리하게 만드는 그 방법, 물론 그분이 뭐 머리가 좋고 뭐 그런 게 다 부차적인 문제고, 어쨌든 간에 원자력에서도 이 수명이란 단어, 원자력의 수명이 어디 있습니까? 그저 원자로를 어떻게 어떻게 하고 취성이 어떻고 다 그 검토해가지고 분석해가지고 컴퓨터 돌려가지고 나온 그 결과를 가지고 그때 기술 검토를 하는 거지, 누가 가만히 지나가다가 너 죽여, 죽어. 아까 성 교수님 말씀하셨지만 전부 다 비정상을 정상으로 돌려가지고 하는 짓거리들 절대 안 된다.
네, 잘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원자력에서도 이 알리는 거, 홍보 역할도 될 건데, 이 알림, 알리는 것도 조금 강한 표현으로 해서 우리가 접근할 수 있고 이해할 수 있는 방향. 아까 제가 엘엔지의 목숨 사람 죽인다, 또 다 돼 있는 자, 자기 자식을 죽인다, 좀 이렇게 예를 위에다가 헤딩을 써가지고 밑에 정리를 하면 안 낫겠느냐 하는 두서없는 얘기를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예. 예. 뒷분, 뒷분한테 바로 그냥, 예, 주시죠. 예.
예, 전 지금 과우회 사무총장 김창무입니다. 어, 저도 우리 과우회에서 원자력 원로 포럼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또 관심이 있었고 오늘 외교협에서 하는 이 토론회 에, 주제에 또 관심이 있어서 참석을 했습니다. 오늘 발표하신 분들 아주 다 공감되는 얘기고 백 퍼센트 공감하고 좋은 내용이라서 아주, 어, 굉장히 예, 발표에 감사드리고요. 뭐 시간 관계상 그냥 간단하게 한 두 가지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참 저기 오늘 발표하신 내용들이 다 옳고 그런데 그럼 왜 안 되는지 제가 굉장히 궁금합니다. 궁금할 뿐만 아니라 좀 답답한 마음을 느꼈거든요. 들으면서. 그 예전에 제가 다른 원자력 관련 토론회를 하나 준비를 하면서 우리 주한규 교수님한테 우리 발제자 추천도 좀 받고 또 다른 추천을 좀 받는 중에 저희들이 이제 보면 원자력 쪽에 토론을 하면은 주로 이제 찬 원전 쪽에 있는 사람들은 잘 모이고 잘 토론을 해요. 근데 이제 반대쪽 얘기를 좀 듣고 싶어서 그쪽의 분을 그때 추천해 주신 분 제가 금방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 교수님한테 전화를 했더니 참석 안 하겠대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그 얘기가 안 통한다는 거예요. 그분들끼리 뭐 자기들끼리 모여서 자기들 얘기하는데 자기들 생각하고는 전혀 달라서 얘기가 안 통해서 어 뭐 참석 안 하겠다고. 하여튼 요지는 그 핑계를 그렇게 대더라고요. 제가 오늘 여기 발표하신 내용들 쭉 보면은 저게 다 우리 전문가들이 볼 때는 옳은 얘기고 저렇게 돼야 되는데 저게 왜 안 됐는지 참 답답한 것이, 그러면 저, 저런 형식으로 비정상 쪽으로 처, 처리한 사람들도 보면 우리나라의 이름은 교수고 뭐 전문가랍시고 그래 나서서 한, 했는데 이게 이 공학 분야나 과학 분야에서는 사실 정답이 있을 텐데, 정답이 있는데 왜 그런 이념적으로 접근해서 이렇게 반대해가지고 어 전혀 말도 안 되는, 우리가 볼 때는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해서 한전이 몇십 조의 적자가 난다는 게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그런, 근데 그것이 왜 해결이 안 될까? 물론 이제 윤석열 정부 들어서서 에, 정상화한다고 하니 기대는 하고 있는데 그것도 기대만큼 빨리빨리 안 되고 여러 가지로 좀 답답한 면이 있어요. 있는데 그분들 여기 추진했던 사람들, 지난 정부에 추진했던 사람들하고 좀 모여서 한번 좀 논의를 하는 이런 장이 필요하지 않을까. 너희들은 도대체 왜 아까 우리 그 저 이덕환 교수님이 말씀하셨듯이 지금 말도 안 되는 요새 핑계를 댄다고 그러셨잖아요.
이덕환 교수님.
그거 좀 까부리셔야죠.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한 그런 사람들을 좀 같이 논의해가지고 진짜 오늘 발표하신 내용이 그대로 다 이대로 됐으면 하는 바람을 말씀드리고요. 그냥 이거는 그냥 제 생각입니다만은 한전이 지금 매출이 올라가면 갈수록 지금 적자가 나지 않습니까? 이 오늘 주제와 관련해서 말씀드린다면은 그러면 한전이 비싼 전기는 안 사겠다고 할 수 없습니까? 우리 홍주보 <laughs> 선배님. 한전이 예를 들어서 전력거래소 통해서 전기를 사는데 나는 이제 우리 자기들 판매 단가보다도 높은 전력, 뭐 엘엔지든 석탄이든 어 저 태양광 이런 거는 안 사겠다. 원자력만 사겠다.
어, 이렇게 하면은
아마, 아마 이럴 겁니다. 법, 법이라는 게 법하고 시행령이 있을 텐데 법에 아마 한다, 해야 한다 이래 되면은 이래 한다, 해야 된다 하면은 해야죠.
적자가 안 날 텐데, 아니 뭐 있겠죠. 있겠는데 어쨌든 한전 부실화 요인하고 전기요금 체제 뻔히 보이는 거고, 전기요금은 올려야죠. 우리나라 전기요금이 세계에서 제일 뭐 싸다시피 한데 정상화 시키려면 올려야 되는데 올리게 못하고 하니 한전 입장에서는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전기요금을 한전이 올리는 것도 아니고 정부의 승인을 받아야 되니, 그럼 나는 비싼 전기를 안 사겠다. 사는 거는 자유롭게 살 수 있지 않느냐 이거죠. 그러면은 수요는 있는데 자꾸 이제 전력거래소에서는 수요가 있으니까 발전기를 돌리라고 이제 발전소에 저기 지, 에, 지침을 내리고 할 텐데 한전이 하는 데가 없으면은 돌리라고 할 수도 없지 않겠냐 이런 얘기죠. 그런 생각이 없, 들어서 한번 얘기해 봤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은
그 조금
감사합니다.
아마 그게, 그게 안 될 겁니다.
제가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왜, 왜 안 되느냐 하면은 법이라는 게 말이지, 하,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한다, 해야 된다 이렇게 돼 있고, 제가 육십사 년 이월에 한전 들어올 때는 한전이 전부 다 했어요.
예.
기획, 기획 전부 다 했어요.
그렇습니다. 예.
전부 다 했는데 지금은 한전이 할 수 있는 거는 제가 볼 때는요, 송전, 배전, 영업밖에 없고, 발전소 돌리는 것도 전력거래소에서 A 돌려. 그러면 사실은 그거는 경영권을 거래소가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 중부발전 사장은 못해요. 못하고 돌려 하면 돌리는 것이지, 그 사람은 그냥 나중에 돈이나 계산하고 이거 하는 것이지 아무것도 안 해요. 그래서 경영권도 없고 인사권도 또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저는 뭐 그거
그러니까 이게, 이게
제가, 예, 예.
다 아는 얘기인데, 그런데 이제 이런 저 전기요금도 안 올려주고 이러니까 한번 극단의 처방을 한번 그렇게 한번 얘기해 본 것이죠.
예, 오늘 전문가들한테, 예, 예, 여쭤보겠습니다.
뭐 그걸 몰라서 그런 것보다도.
<laughs> 알겠습니다. 예. 혹시 또 뭐 추가적인 질문 있으신가요? 그 질문, 뭐 논평보다도 질문 없으신가요? 그러면 혹시 지금 이제 그 사실은 뭐 질문은 끝에 지금 하나 정도 나온 거고요. 한전이 비싼 전기 안 살 수 없느냐라고 하는 거, 거기에 대해서 우리 원기훈 교수님 잠깐 그 답변 부탁드릴게요.
예.
예.
어, 아까 제가 이제 예, 토론 발표할 때 잠깐 언급을 했는데, 저는 아까 이제 소매시장 자유화 경쟁체제 도입 그 중심으로 말씀을 드렸고, 사실은 이제 우리가 한전이 발전과 송배전, 판매 에, 일체를 원래 했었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디제이 정부 때 안 되겠다 해가지고 이제 발전 부분을 떼가지고 발전 자회사 여섯 개를 만들고 송배전은 이제 한전이 하고 판매까지 이제 그렇게 됐는데, 사실은 장기 플랜을 보면은 어, 이 도매시장, 그러니까 한전이 이제 전력회사에 사오는 거, 발전사에 사오는 그 시장도 사실 경쟁 체제로 어, 가려고 했고, 에, 상당히 중장기 플랜을 세웠었는데 그게 이제 중간에 분할까지 해놓고 거기서 이제 스톱이 노무현 정부 때 들어와가지고 부작용이 있다. 에? 경쟁 체제를 도입하게 되면은 앞으로 설비 투자를 소홀하게 할 것이고 캘리포니아처럼 정전 사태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으니 여기 스톱을 시키다 해가지고 지금 이제 이렇게 지금 시스템으로 굉장히 기형적으로 지금 이제 그, 예, 유지가 되고 있는 건데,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사실은 이 도매 전력 시장에서 구입자가 한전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회사가 있게 되면 한 다섯 개, 여섯 개, 뭐 열 개 이렇게 있게 되면 바로 그게 맞아요. 왜냐면 너네들이 비싸게 파는 건 우리는 안 사겠다. 또 사는 주체도 있을 거고 안 사는 주체도 있고 경쟁이 치열하게 벌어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한전이 독자적으로 독점적으로 구매를 해주니까 국가 정책에 의해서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가 사실 이제 돌아가야 되니까 나라 경제가 이제 그게 되는데, 사실은 이게 지금 중간에 스톱이 된 상태에서 어정쩡한 상태로 기형적인 상태로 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자유를 강조하고 시장 경제를 강조하는 현 정부가, 윤 정부가 이 문제를 과감하게 이제 이, 어, 좀 그 체제를 바꾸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좀 여론을 형성하고 해서 단계적으로 이걸 다시 추진해야 돼요. 그러니까 도매시장 자유화, 경쟁체제, 소매시장 자유화 양쪽에서 사실 해야 되거든요. 이게 바로 선진국들이 다 그렇지 않습니까? 선진국들이. 일본만 해도 지금 열 개가 지금 분할이 돼가지고 서로 거기는 이제 발전도 하고 이제 송배전도 같이 합니다만 경쟁을 치열하게 하니까 소매시장에서 어 이제 아유 비싼 그 전력회사에서 우리 안 사겠다. 판매업자들이. 근데 그렇게 하게 되니까 경쟁을 하잖아요. 그래서 말씀하신 아주 좋은 지적이신데 그 논의가 있어야 돼요. 논의가. 논의가. 근데 이게 지금 제가 이거 그거를 글을 아, 칼럼을 쓰니까 한전 노조가 막 찾아와서 우리 연구실. 어, 왜 자유화 이걸 하게 됩니까? 막 해가지고 사진 찍고 막 하더니 그거를 또 보고를 해야 되는가 봐. 이 노조에서 이렇게 움직였다. 그래가지고 또 사진 찍어서 보고하고 자체적으로 그런가 봐요.
음,
사실 이런 상태입니다.
제가 지적한 거는 이제 진짜 전, 전력을 뭐 전기를 매수를 안 하겠다는 그 차, 차, 차원보다도 이 판매하면 할수록 적자 나는 거는 뻔히 알잖아요.
그, 예.
구입 단가보다도 판매 단가가 어? 다르니까. 그러면은 정부에 대한 절, 전기요금 정상화 내지는 인상 압박 수단으로 우리는 뭐 사면 살수록 적자가 나는데 계속 적자가 나서는 영, 기, 기관이 운영할 수가 없잖아요. 존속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전기요금을 어느 정도는 합리적으로 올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아예 안 살 수 있는 거부권이 있다면은 좀 압력 수단이 되지 않을까 이런 차원에서 한번 여쭤본 겁니다.
예, 예. 자, 감사합니다.
마이크 든 김 한 가지만 더 질문할게요. 아까 저기 간단한 질문인데 저기 보니까 원전이 작년, 재작년인가 좀 단가가 오히려 더 낮아졌던데 우리 석풍년 박사님 발표 자료에 있었던가? 오십육 원인가 해서
도입단가
저기 저 조금 떨어졌잖아요.
마이너스 오 점 칠 퍼센트 떨어져.
그 개선된 이유는 뭐였습니까? 원전.
이용률이 조금 높아져서.
야, 이용률 말고 그 저기 발전 단가.
아니, 그러니까 이용률이 조금 높아져서 떨어진 거예요, 작년에는.
아, 이용률 높아져서.
생, 생산을 더 많이 했으니까요.
재작년보다 이용률이.
그만큼 떨어지는 거예요.
이용률이 높아지니까
같은 고정 투자 비율에서 그 생산량이 늘어, 늘어가니까 예, 단가는 떨어지는 거죠.
네. 그렇죠. 맞, 아, 네.
예, 다른 질문 없으시면 제가 조금, 아, 혹시 뭐 답변하실 거 있으신가요? 추가적으로 말씀하실 거 발표자분들이나 그 토론자분들 없으시면 조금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저는 사실은 에너지 분야는 열을 통해서 이 접하게 됐고요. 열공급 제가 과거에 그 한국지역난방공사의 사외이사를 한 오 년 했습니다. 그래서 그 하다가 보니 우리 온 교수님도 저 옛날에 하셨지만 그래서 하다 보니까 에너지에 관심을 가게 됐고 에너지 특히 어, 지역난방공사가 약 오십삼, 사 퍼센트를 지금 공급을 하지만 민간 사업자들이 있습니다. 이 여-, 열의 유틸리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상 민간 사업자들하고 경쟁 관계거든요. 또 하나 제가 사실은 과거에 통신개발연구원, 지금 정보통신정책연구원에 있었습니다. 다 유틸리티인데요. 통신 서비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과거에 국가 독점기였는데 굉장히 비효율적이었었죠. 그러다가 이제 통신시장 자유화를 통해 가지고 지금 잘 아시다시피 케이티, 에스케이티 또 엘지 유플러스 무선 통신 분야에서 이제 그렇게 형성이 돼 있고요. 유선은 뭐 케이티가 가지고 있습니다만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게 뭐냐면 과거에 한때 전 세계적으로 독점적으로 국가가 공급하던 그런 서비스가 시간이 가면서 지금 다 그 시장 경쟁들이 다 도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선생님들, 전문가 여러분들의 말씀을 듣고 보니까 저도 느낌에 이게 이제 전기도, 어, 전기 에너지도 사실상 경쟁 체제를, 시장 구조상의 경쟁 체제를 도입을 논의할 때가 됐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뭐 그렇게 된다면 예, 지금 아주 그, 어, 좀 이상적, 이상하게 조금 왜곡되어 있는 발전 자회사와 그다음에 한전, 전력거래소 뭐 이렇게 그다음에 각종 계통에 또 물리냐 안 물리냐에 따라서 지금 굉장히 그 이, 어, 태양광이나 에, 또 풍력이나 이런 것들이 지금 상당히 낭비되는 것도 굉장히 많고 비용 대비 그래서 이런 것들이 조금, 어, 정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근데 그것을 하나하나 찾아서 정부가 개입을 해가지고 어, 이거를 효율화시키고 하기에는 거의 불가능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렇다면 이제는 에, 한전이 가지고 있는 송전망, 배전망을 한전이 케이티처럼 어, 망을 유틸리티, 망을 그 이 망 공급자로서 망을 공유할 수 있도록 하면, 그러면 민간 사업자들이 들어와서 같은 망을 사용을 하면서도 동시에 또 재판매 서비스를 할 수 있고, 뭐 이런 정, 이런 방식으로 에, 그 경쟁 도입이 가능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건 이제 장기적인 과제로 아까 오 교수님 말씀처럼 그렇게 어, 논의해야 되지 않겠나 싶고, 그다음에 지금 답답함을 많이 말씀을 하셨는데, 에, 윤석열 정권 지금 백 일 꼭 됐습니다. 근데 아직, 어, 대부분의, 에, 정부 관련 위원회 또 뭐 공기업, <laughs> 공공기관 할 것 없이 대부분의 기관장이나 위원들이나들은 대개 아직까지 문재인 정부에서 임명한 사람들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어, 모든 정책이 그, 어, 그 정권 인수위원회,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회의에서 작성한 그런 계획에 따라서 지금 움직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그거를, 에, 그것 때문에 조금 시간은, 아, 걸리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모든 논의가 결국은, 어, 이걸 지난 오 년 문재인 정부 때에 전기요금을 총 원가 연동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결국은 전가되는 거잖아요. 짧게 전가가 되면 뭐 몇 년 후에 지금 소비자들한테 새로 쓰는 사람들한테 전가가 되지만, 길게 본다면 이게 세대 간에도 전개가, 전개가, 전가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아주 심각한 그, 예, 불, 불공평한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 특히 젊은 세대는, 이공삼공 세대는 지금 이 공정성에 대해서 굉장히 심각한, 어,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는 세대이기 때문에 저, 저는 시급히 이런 문제들이 이제 바로 잡혀야, 그래야 세대 간 혹은, 어, 어, 뭐 시, 시간을 통해서도 그, 이 공정성이 확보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그 토론회의 목적은 과연 한전 부실화의 책임이 어디에 있느냐, 어느 쪽에 더 크냐라고 하는 것을 객관적으로 따져봅시다라고 하는 문제의식에서 출발을 했고요. 오늘 발표하신 분, 토론하신 분, 또 질의해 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기에서 오늘 토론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